간추린 뉴스입니다. 케이티의 딸을 부정 채용시킨 의혹으로 검찰 수사를 받아온 자유한국당 김성태 의원이 결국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관련이 국회 차원에서 김명수 대법원장 사퇴 결의안.
서울 남부지검 형사 육 부는 자녀를 국회의원의 직무와 관련해 부정 채용한 혐의가 인정된다며 김 의원을 뇌물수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업무방해 혐의로 구속 기소된 상태인 이석채 전 케이티 회장은 김 의원에게 뇌물을 공여한 혐의로 추가 기소됐습니다. 양현석 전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대표의 성접대 의혹을 수사하는 경찰이 양 전 대표 외에도 세 명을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서울지방경찰청 관계자는 그간 확보한 자료를 분석하고 관련자들을 소환 조사했다며 관련자 중 수사 전환 대상자는 네 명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양 전 대표 외에 입건된 세 명이 구체적으로 누구인지는 밝힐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양 전 대표는 지난 이천십사 년 서울의 한 고급 식당에서 외국인 재력가를 접대하며 유흥업소 여성들을 동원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대학생으로 추정되는 청년들이 부산 일본 영사관 안에서 일본의 경제 보복에 항의하는 퍼포먼스를 하다 경찰에 연행됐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삼십오 분쯤 부산 동구 일본 영사관 내 도서관에 있던 대학생으로 보이는 청년 여섯 명이 갑자기 영사관 마당으로 뛰어나와 최근 일본의 경제 보복을 규탄하는 내용의 현수막을 펼치고 일본은 사죄하라는 등의 구호를 외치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오늘 오전 영사관에 신분증을 내고 출입증을 받아 도서관에 들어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들을 건조물 침입 등 혐의로 연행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해협 인근을 지나던 한국 국적 화물선이 해적의 공격을 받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오늘 새벽 네 시 이십오 분쯤 말라카 싱가포르 해협 입구 백 마일 해상을 지나던 한국 국적 화물선 씨케이 블루베로가 해적들로부터 공격을 받았습니다. 해양수산부 관계자는 해적들이 스피드보트를 타고 따라붙은 뒤 해적 일곱 명이 배에 올라타 선원을 폭행하고 현금 만 삼천 달러와 휴대전화기 등을 빼앗아 달아났다고 전했습니다. 일부 선원이 폭행을 당했지만 큰 부상을 당한 선원은 없다고 해수부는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